자, 아이템 강화 시간이에요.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장갑작부터. 이 강은 잘 되던데. 어허. 이렇게 다 깨먹나? 뭐야? 어허? 이렇게 다 깨먹는다고요? 오케이, 이 강. 자, 재물 바치고, 아니다. 네네. 아이템 강화. 각반류. 각반 비싼데. 아, 좀 성공하지. 오, 이 강. 오. 에이, 펑. 고생하셨어요. 제발, 제발 이 중에 삼 강, 제발 두 개 중에 하나만 삼 강 가주세요. 제발요. 제발. 제발. 아, 안 됐어요. 아, 제발요. 각반 삼 강, 제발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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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아, 안 됐네요.